하라야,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집 짓고 있어요? 그 나무까지 집에 갖고 가고 싶어요? 어? 뭐 집에 갖고 와서 뭐 하게?
이거 배고파요. 우리 집에 지어낸다고.
아, 집을 짓고 싶어요? 아, 우리 집을 짓고 싶어요? 아, 우리 집을 지으려고 나무까지 챙겼어요? 어디 그 몇 개 챙겼어요? 한번 보여주세요. 많이 챙겼어요? 나무까지로 집을 짓는 거예요?
아빠도 동영상 찍어주세요. 아빠 동영상 찍어주세요.
<laughs> 몇 개 챙겼어요?
아, 다섯.
5개 나무까지면 집을 지을 수 있을까요?
네.
아, 하라가 살 집 지을 거예요? 여기도 집을 짓고 있네요. 나무까지 또 챙기네요. 하라야, 나무까지 또 챙겨요?
네.
많이 챙겨갈 거예요?
네.
집 지을 거예요. 집 지을 거예요? 갖고 가서? 어디 몇 개 챙겼어? 보여줘 보세요. 어디요? 어디? 안 보이는데요? 잘 보이게 보여주세요. 어디? 나무까지 많이 챙겨. 어디? 우와, 이거로 집 지을 거예요? 집에 갖고 가서 예쁜 집 지을 거예요?
네.
어떤 집 짓고 싶어요, 하라는? 응.
강아지.
강아지 집 짓고 싶어요?
네, 그리고 오이집이요.
우리 집이요?
강아지.
하라 집? 아, 하라 집 있었으면 좋겠어요?
그래서 이거 많이 갖고 갈 거예요.
진짜요?
네. 이거 갖고 가서 이제, 고양이 집을 지고 아니면 강아지 집 지고 아니면 하얗게 질 거예요.
아, 그러면 봐보세요. 고양이 집도 짓고, 강아지 집도 짓고, 하라 집도 짓 거예요? 아, 어디 봐봐요. 나무 얼마나 많이 챙겼어요? 보여주세요.
지렁이!
우와, 나무 많이 챙겼네.
자, 지렁이. 여기 지렁이 안에 들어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예쁜 집을 지어주면 지렁이가 폭 잘 수 있습니다. 그 다음, 곧 겨울이 다가가는데요. 얘들이.
겨울이 다가오고 있지요. 다가가는 게 아니라.
네, 그래서 얘들이 죽을 것 같아서 우리가 따뜻하게 해주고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지렁이 집이에요?
네. 여기에다가 따뜻한 이런 걸 넣어주면 따뜻하게 잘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우리 하라는 지금 막 나무를 챙기고 있어요. 집에 가서 고양이 집, 강아지 집 지어준대요.
혹시 이한 나무로?
아니, <laughs> 그 나무는 굉장히 너무 큰데요?
<laughs> 그렇게 나무? 진짜 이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망치로 예쁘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네모나게,
만들 수 있어요? 응. 응. 망치? 톱으로 자르는 게 아니라?
네, 나무 말고 나무 망치로 탁 말고 이렇게 톱이 나무로 된 톱으로,
나무로 된 톱으로?
네, 진짜 있어요. 이걸 이렇게 잘라서 그네 저기 오빠분이 뭘 파고 있었습니다. 저도 저기에서 왔는데요. 이걸 어디에다 놓으면, 아, 잠깐 기다려봐요.
하라, 나무 많이 챙겼어요? 하라야, 이제 그만 챙겨요. 그만 챙겨요. 주머니가 너무 꽉 이제 나무로 가득 찰 것 같아.
자, 이 연필 있죠? 봐봐요. 이것도 나무로 된 것 같죠? 진짜 여기 나무로 만들어줬어요. 쭉 가볼까요?
아니야, 아빠는 우리 하라가 나무 챙기는 거 찍을래. 하라야, 이리 와보세요. 봐보세요. 하라야, 나무 많이 챙겼어요? 얼마나 챙겼어요? 보여주세요. 이리 와보세요. 봐보세요, 이리. 봐보세요. 아, 나무 많이 챙겼네. 이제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?
이거는 이제 우리 집에서 이걸로 나무지 있을 거예요.
나무지? 하라 집 지을 거예요? 아, 고양이 집도 짓고, 아, 또 강아지 집도 짓고, 엄마 아빠 집은?
네. 네. 엄마 아빠 집은 어두도 숲 하나 들어가고 우리 집이 갔어요.
아, 집이 있어요, 엄마 아빠는?
네, 하나 엄마 아빠 집 만들 거예요.
아, 엄마 아빠 집도 만들어 줄 거예요?
응.
아,
부록으로, 부록.
블록으로? 엄마 아빠 집은 나무로 안 만들고 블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?
응.
왜요?
엄마 아빠 집 나온 어떠도,
나무가 없어서?
네. 그래가지고 많이 있어요.
<laughs> 그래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